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거 한 번도 생각 안 해보고 그냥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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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전에 미리 이걸 정해놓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PDP 화면을 보면 PC, 핸드폰 어떤 것으로 할 것인가, 또 PC는 몇 대를 놓고 할 것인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PC를 주로 쓰고 PC 2대와 모니터 4대를 갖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은 좀 해상도가 낮고 또 캔들 볼륨 차트 서비스가 일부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트 자체도 분명하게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핸드폰만 갖고 하면은 조금 불리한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직장인 같은 경우는 그 직장에서 그 HTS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주로 핸드폰으로 하시는데 좀 약간 불리하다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공부는 퇴근 후에 집에서 PC로 하시고 거래는 핸드폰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법상으로는 핸드폰보다 PC가 좀 유리하지만 환경에 맞춰서 적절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깡통을 찼을 경우 추가 자금 조달 방법은 어떻게 할 것이냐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깡통은 찰 수 있습니다. 저도 뭐 무려 12번이나 찼는데 그렇게 됐을 경우 채입은 필요한 자금은 누구한테 할 것인가를 미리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 경우 를 살펴보면 결과적으로 아무도 안 도와준다. 아무도 안 도와준다. 오히려 손 벌렸다가 잘못하면 주식 중독자로 몰릴 수가 있다. 그러니까 스스로 자력갱생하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 주식 투자하다가 돈 없다고 남한테 가서 손 벌려봐야 결국은 좋은 소리 못 듣고 주식 중독자로 몰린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자기 자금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그 최대한으로 해야 된다. 저도 뭐 주식 투자하면서 깡통 찰 때마다 예금 찾고 보험 찾고 뭐 적금 깨고 뭐 별의별 거 다 하다가 여기저기 손 벌리고 뭐 그랬는데 결국 나중에는 뭐 그 펀드까지 만들어서 해보려고 그랬는데 결국 사기꾼으로 몰렸습니다. 그래서 그 포기를 했었는데 정말로 안타깝죠. 돈 조금 더 있으면 여기서 내가 딛고 올랐을 것 같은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거 안 믿고 오히려 주식 중독자로 몰고 정신병자로 몹니다. 저만 해도 12번 깡통 차고 하루에 24시간, 1년 365일, 10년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저를 주식 중독자, 그 정신병자로 몰아갖고 제가 그거를 그 반증을 하려고 제 발로 걸어가서 대형 병원에서 그 주식 중독 검사를 공식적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인지능력 조사를 무려 3시간, 뇌파 검사를 3시간 받아갖고 해본 결과 그 정상으로 판정이 났습니다. 제가 평소 IQ가 117인 거로 알고 있었는데 검사 결과 제 IQ가 무려 141로 나와서 굉장히 저 자신도 놀랐고, 오히려 그 전문의가 이 사람 주식하기에 좋은 머리다, 이 사람 주식 안 하게 하면 안 된다, 이런 말까지 들었습니다. 다만 나이가 <clears throat> 많고 그 주식 투자를 오래 하다 보니까 완고하고 고집이 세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말이 좋아 추가 자금 조달 방법이 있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무도 안 도와준다. 그러니까 자력갱생으로 그 어떻게 자금을 조달할 방법을 할 것인가 이렇게 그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어떤 분은 깡통 차게 되니까 그래 낮에는 주식 투자하고 밤에는 배달 알바를 해서 자금을 모아서 이렇게 하신다는 그런 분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 자력갱생의 방법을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식 투자에 완전 실패할 경우 대비책은 무엇인가, 차선책이 무엇이냐. 무엇을 해서라도 먹고는 살아야 되는데, 주식 투자 실패했다고 우리가 죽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그것도 미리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 배달을 할 것인가, 알바를 할 것인가, 대리운전을 할 것인가, 이런 것도 미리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17번째로 보면 어떤 증권회사를 이용할 건가. 이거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증권회사마다 조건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어떤 회사는 담보유지 비율을 170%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140%를 요구하는데 170%라면 굉장히 높은 비율이죠. 근데 이게 문제는 170% 요구를 했는데 만약에 169%나 165%가 되면 반대 매매가 나가서 손해를 본다는 것입니다. 다른 증권회사를 이용했으면 손해 안 볼 상황이고 오히려 우수 고객 중에 한 명인데 이게 반대 매매를 당해서 뜻하지 않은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이 담보 유지 비율을 어떻게 요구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신용공여기간도 증권회사마다 굉장히 틀립니다. 어떤 회사는 2년 이상의 장기간을 연장해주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뭐 1년도 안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다 보면 뭐 1년 금방 옵니다. 그러니까는 이 신용공여 기간도 잘 확인해서 해야 되고, 또 증권회사마다 신용이자율 수수료 또 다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그걸 다 잘 확인해서 자기한테 유리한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그 몇 개 회사를 거래할 것인가. 현실적으로 제가 해보니까 한 번 정해지면 옮기기가 굉장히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제가 모 회사를 몇 년 거래했었는데 그 회사가 어떤 날 갑자기 수수료를 10배 올리더라고요. 10배. 뭐 1, 20%도 아니고 10배를 올려갖고 제가 다른 증권회사로 옮기려고 그랬더니 진짜 옮기기가 힘들고 옮기면서 그 실현 손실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는 미리 증권회사를 잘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8번째로 자신의 성격, 성향, 취향, 인내심 이런 거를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그 투자 분야와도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초단타와 단타 이런 거를 하면은 느긋한 성격 갖고는 이 초단타와 단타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거죠. 그런데 이 성격과 성향은 평소 성격하고 틀립니다. 해봐야 합니다. 평소에 느긋한 성격을 갖고 있던 분도 주식만 하면 조급하신 분이 있고, 또 평소에 조급하셨던 분도 주식하면은 인내심을 잘 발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신의 성격, 성향, 취향을 잘 판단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자신의 총자산 대비 주식 투자 비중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도 한번 생각을 심각하게 해야 됩니다. 자기 총재산의 그 10% 이내로 할 거냐, 30%, 50%, 100% 몰빵을 할 거냐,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처음에 작은 비중을 했다가 자꾸 물려 들어가서 자꾸 물려 들어가갖고 그 거의 50% 이상을 넘고 어떤 때는 100%에 가까운 전 재산을 주식 투자에 몰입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하다 보면 자꾸 물려 들어갑니다. 자꾸 깡통 차고 이렇게 되다 보면 자꾸 물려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부터 나는 상한선을 얼마로 긋고 그 이상은 절대로 안 하겠다, 이런 마음을 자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거 한 번도 생각 안 해보고 그냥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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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전에 미리 이걸 정해놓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주식 투자 금액의 규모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왜냐 그러면 사람마다 투자의 그릇의 크기가 전혀 틀립니다. 어떤 사람은, 제가 아시는 분은 자기는 3억 이상은 도저히 못할 것 같다. 이분 재산이 꽤 있는 자산가입니다. 그런데 주식 투자 금액이 3억 이상 하니까 자기 다리가 후들거려서 후들거리고 잠도 못 자고 그래서 자기는 3억 이상은 안 되겠다 이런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뭐 10억 이상도 끄떡없이 할 수 있다, 전혀 마음의 동요가 안 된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투자의 그릇의 크기가 틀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좀 잘 생각해서 그 자기 투자 그릇은 얼마인가를 한번 냉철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목표 수익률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이것도 우리가 미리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목표 수익률에 따라서 그 투자 패턴도 틀리고 그 종목 선정 이런 것도 다 틀려집니다. 만약에 1억 원이 40년 후면 연 10%면 45억이 되고 20%면은 1469억이 되고 연 30%면 3조 6천억이나 됩니다. 그 투자 수익률에 따라서 굉장히 시간이 흐르면서 그 결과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우리가 목표 수익률을 어떻게 잡아야 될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통산 평생 목표 수익률이 19%였죠. 이 19% 갖고 7, 80년을 그 돈을 벌다 보니까 지금 세계 최고 부자 중에 한 명이 되었습니다. 23번째, 투자 유형은 어떻게 할 것인가? 초단타, 단타, 단기매매, 중장기 투자 중에 어떤 것이 나에게 맞나, 이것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서 그 좀 사전에 그 정하고 아니면 적은 돈으로 다 경험을 해가면서 이렇게 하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종목 발굴 방법은 어떻게 할 건가도 한번 사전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보에 의지할 건지, 주식 리딩방에 의존할 건지, 증권방송, 증권 전문가를 따라서 할 건지, 아니면 홀로서기를 할 건지, 아니면 마스터를 따라하기를 한 후, 마스터 따라하기를 한 후에 필살기를 개발할 건지 미리 생각을 해보고 해야 되겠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아무 생각 없이 닥치는 대로 하다 보니까 많은 실패를 했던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중에 제가 얘기해 보면 많은 분들이 의외로 정보에 의지한 매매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 스스로 종목을 발굴하고 해야 진정한 경제적 자유에 올라갈 수가 있는데, 정보에 의지하다 보니까 좌지우지되고 타인의 의지에 의해서 영원히 노예가 되는 그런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보나 주식 리딩방, 증권방송, 증권 전문가에 의지해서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홀로서기는 영원히 할 수 없고 경제적 자유는 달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분들이 결코 자기의 그 노하우나 비결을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는 종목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고생이 되더라도 홀로서기를 할 것인가, 아니면 계속 의지하고 할 것인가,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주식 투자를 본격적으로 나서기 전에 우리가 이러한 세부적인 사항들을 한번 생각을 하고 주식 투자를 하면은 훨씬 더 그 시행착오를 줄이고 그 빨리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 투자 관련 가이드로 제가 이런 자료를 마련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PDF 화면을 일일이 체크하시면서 나는 과연 어떻게 생각하고 하고 있나 이런 거를 점검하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번에는 우리가 매매 관련 가이드를 가지고 다시 여러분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